그래서 이거 이게 다 갑자기 오라 그래서 공기가
오, 너무 예쁘다.
음, 이거예요? 이거는 강물 같은데. 음. 밥 가져와서 뭐야 이거? 넣어가지고.
아, 네.
네.
지금 유리 용기 안에 파란 이거는 이제 저 이제 바다 같은 그런데 이제 섬에 이제 나무들이 피어 있는 그런 것들 표현한 거고요.
음.
이거는 이제 유리 용기에 이끼로 벽을 만 한쪽 면을 전부 다 이끼로 채우고, 그리고 밑에다가 이제 뭐 돌 놓고 나무까지 유목 이런 것들 사용해서 자연을 이제 이끼 벽을 표현한 거고, 이것도 똑같은 작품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자동으로 될 수 있게.
아.
그래서 저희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끼가 이제 일 미터 일 미터 이 정도의 크기가 되면은 소나무 스물다섯 그루 정도의 공기 저항 능력을 가진다고 알고 있어요.
오, 공기 정화 능력.
와.
오, 좋다.
그런, 그리고 <clears throat> 조금 있다가 이게
우리 방 안에 이끼로 채워라. <laughs> 사무실도 이끼로 채워라.
네, 네,
말라버리니까.
그 인삼 같은 거 배달 주문하고 그러면
네, 시켜도 육 개월 이내에 거의 이걸 갖다 다시 살리던지 해야 돼요. 그더라도 여기 보이는 이 이끼가 기타비 이끼라고 해가지고 저희 보면은
조금 크네요.
아, 이거 이
가지고
이거 어렸을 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수분이 완전 날아가지 않고 그 인삼이나 이런 데 들어있는 이끼는 그냥 배송용이라 이렇게 다른 식물들보다는 식물들 보면은 잎이, 잎 면을 보면 좀 반짝반짝하는 거 있잖아요.
예.
반짝반짝하는 것들이 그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을 걸러주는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그래서 미세먼지 뭐 공기 장악 능력이 높다고 하더라도 그 반짝반짝한 그것 때문에 이끼는 그 반짝반짝한 효소가 요소가 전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무나 이끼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어.
그 액자나 거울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음,
이제 한 군데 한 군데 이런 포인트로 포인트로 놓으,
음, 어,
아, 이끼바다.
놓은
물 줘야 되죠?
예쁘다.
저기 물.
아니요, 이것들은 지금 물 안 주는 겁니다.
스, 스프레이 분무기로. 아, 그래요? 물 안 줘도 돼요?
네.
분무기는 안 뿌려도 돼요?
네.
한 번 살려놓으면은.
이거는, 이거는 지금 프리테라라는 땅하고 아리움이라는 용기, 방의 합성으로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용기, 제가 이제 유리 용기 중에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일 처음에 발견된 게 이제 천팔백이십구 년 피닉스 모스라고 나방 종류가 있는데, 이 알이 부화를 하는지 이런 걸 갖다 확인하려고 그 안에서 이제 영국에서 이제
음,
이제 재배를 하려고 포자를 하려는데 그게 다 실패했는데 그 유리병 안에서 포자가 살아나면서 잎이 난 거예요. 그래갖고 그거에 착안해서 그걸 갖다가 유리병 안에 그 지금 제일 밑에 나오는 그 비토리아 와디움 케이스라고 있는데 이런 케이스들을 그때 제작해서 만들어 가지고 식물들을 하나씩 키워보면서 성공을 하게 됩니다. 되면은 이제 증산작용이라고 해가지고 작용을 하면은 산소를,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고 산소를 갖다 내뱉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이슬이 맺혀요. 그러면 그게 기온이 떨어지면서 저녁 되면 기온이 떨어지면서 그 물이 다시 땅으로 흘러 들어가고 그게 낮이 되면은 다시 똑같이.
아, 순환하는구나.
네. 제일 처음에 보시면은 배수층만에는 밑에만 이제 배수분 배수층이 따로 필요 없는데 이제 유리 용기에 담겨 있다 보니 수분이 밑에 너무 많이 있게 되면 물이 차게 돼요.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배수층 만들 때는 우선 요걸 큰 자갈들을 갖다가 넣어주시면 다 보신 거예요. 네.
토순 가운데다가 돌을 집어넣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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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금방 수위로 다 올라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마사 식물들 뿌리 같은데 숨쉬기 좋다고 해서 음.
숨돌, 예.
이런 것들은 다
아, 수태, 물이끼,
예. 이 수태를 갖다가 이건 전부 다 넣으시면 안 돼요. 양자리움이나 이제 저런 것들 하다 보면은 하더라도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 한 층만 깔아주신다고 생각하시고요.
흙 두 숟가락.
예. 그렇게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수태를 한 층 깔아주고 이런 식으로
아, 생모래를 예쁘게 바깥에서 보이게.
생모래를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 병 주변으로만 하고요.
예.
그래서 생모래를 갖고 지금
오, 저는 요 정도만 했습니다. 예뻐요. 같은 거 때문에 물 뿌려요?
돌 옆에도 이제 접착이 좀 있.
물을 뿌려준다. 음, 비단 이끼?
아, 이거 저도 구매를 하는 거고요.
비단 이끼.
건조이끼로 와요. 그럼 건조된 이끼가 오면은 그걸 갖다가 이제
물 뿌려서 살려놓는 거예요? 음.
이 이끼에도 이 이끼를 파시는 분들도 다 땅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고요. 네.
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납작한 상태에서 들어가는데 이끼를 넣을 자리가 내가 여기 넣겠다.
헛뿌리.
그러면 여기다 넣고 땅하고는 그래도 밀착이 될 수 있게 뭐 핀셋 뒷부분이나 이런 걸로 살짝 눌러주면서 끝을 정하셔서 오시 정하시면 제가 여기 잘라갖고 드리면은 요거는 핀셋 이런데 살짝 이렇게 꼽아주고.
있는 데다가.
아니요, 여기는 제가 볼을 덜 뿌려서.
왜 뿌리는 거예요?
아, 거거든요.
와, 제가 만들었어요. 완전 실험 정신이 대단하십니다.
해야 되겠네요.
어, 완성하셨네, 선생님 거. 와, 축하드려요. 예뻐요. 완성했습니다.
뭐든지 하고 보면 안 거의 다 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같은 거, 작은 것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거든요.
음,
근데 오늘은 이제 시간이 짧으니까 빨리 한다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이끼만 가지고 하게 된 거고요.
음, 오. 순서대로 만들면 됩니다.
뭐 지금 뭔가 흙이 좀, 흙이 지금 보시면은 갈색인데 흙이 촉촉하게 좀 진한 색으로 됐을 때 경우 있잖아요. 뚜껑을 닫아놓고 있으면은 거의 한 달 가까이 물 안 주셔도 돼요.
오, 한 달 정도.
예.
의미 있는 오늘 시간을 가졌어요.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까요? 영상 찍을까요? <laughs> 네, 사진 찍겠습니다.
예, 예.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감사합니다.